일월 둘째 주 주간축톡, 오늘은 울산의 김신욱.
이용이 축톡의 문을 열었습니다.
저는 이미 한 차례 주간축톡에 출연한 적이 있는데요. 이용 선수 처음이시죠?
네, 저는 풋매골 인터뷰에 나왔었는데 이렇게 축톡에 출연하니 또 새롭고 떨리네요. 김신욱 선수 휴가는 어떻게 보내셨나요?
다음 시즌 중요한 순간들이 많기 때문에 저희는 많은 훈련과 땀으로 올 겨울을 보내는데요. 이용 선수 풋볼매거진 보고 싶지 않으셨어요?
네, 저는 풋매골 보고 싶어서 죽는 줄 알았어요. <laughs>
저희 울산은 다음 시즌을 위해서 본격적으로 훈련에 돌입했습니다.
네, 그 전에 저희 근황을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섰는데요. 훈련 일정상 직접 출연하지 않고 영상으로 인사드리게 돼서 너무 아쉽네요.
다음 기회에 저희를 꼭 불러주신다면 정말 감사할 것 같고요. 이제 본격적으로 주간축톡 시작해볼까요?
그럴까요? 조정식 아나운서 나와주세요.
형수님 나와주세요.
네, 두고 두 선수의 각오를 들어봤습니다.
선수라면 누구나 월드컵 무대를 밟는 것이 가장 큰 꿈이자 목표라고 생각하는데요. 저 역시 그렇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제가 가진 모든 것들을 이번 겨울 전지훈련을 통해서 보여, 보일 수 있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오늘 두 아나운서가 소개해 주셨다시피 미국에서 세 차례 경기를 치를 예정인데요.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요. 리그도 열심히 준비해서 다음 시즌 꼭 우승컵을 들어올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